박석원 앵커, 오늘 빼빼로 데이인데요.
예.
혹시 빼빼로 받으셨나요?
네, 뭐 출근길에 몇 개 받기도 했었고 아까 저 주셨잖아요.
네, <laughs> 제가 드렸죠.
예.
사실 예전에는요, 빼빼로 데이 하면 상술이란 비판이 거셌는데요. 어느새 애인이나 직장 동료 간에 과자를 선물하는 날이 되면서 매년 성황입니다.
네, 지난해엔 빼빼로 매출이 1,000억 원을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이렇다 보니 업체들의 차별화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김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편의점 앞에 온갖 막대 과자가 즐비합니다. 익숙한 과자들 사이로 올해 인기를 끌었던 복고 캐릭터와 팝아트 디자인 포장이 눈에 띕니다. 이 편의점이 한 대학 디자인학과와 함께 만든 것으로 다른 편의점에는 없는 자체 상품입니다.
이게 패키지도 눈에 띄고요. 문구가 재미있어서 받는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서.
또 다른 편의점은 어벤저스 막대 과자 세트를 진열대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5,000원 이상 구매 시 시중가격의 3분의 1 값으로 어벤저스 피규어를 제공하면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백혈병, 소아암 환자들이 그린 그림으로 상자를 만든 뒤 판매금 일부를 기부하는 행사를 벌이는 곳도 있습니다.
이제 빼빼로데이는 사랑이나 사랑으로 시작해서 그다음에 이제 우정으로 좀 발전을 했고, 이제는 그것보다 더 가치를 확산시켜서 약간 나눔의 의미를 두고 싶었어요.
11월 11일 이 과자데이 때마다 막대 과자 매출이 수십 배씩 늘자 유통업체마다 이렇게 차별화된 포장 상자까지 제작하며 판매 경쟁에 나선 겁니다. 한 온라인 쇼핑몰도 인기 아이돌의 사진이 인쇄된 온라인 단독 막대 과자 행사를 했는데 해당 제품을 받지 못한 온라인 업체들과 같은 제품을 판매하는 오프라인 업체가 항의하면서 과자 업체가 행사를 취소해달라고 요청하는 촌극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과자 업체의 상술이라는 비판 속에 대목을 겨냥한 경쟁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YTN 김현아입니다.